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주까지 기도의 예시라 할 수 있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고, 오늘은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있는 기도에 대한 또 다른 가르침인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십이 절 말씀에 관해서 나눌 것입니다. 이 말씀 역시 주기도문만큼이나 잘 알려져 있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내용도 마찬가지로 쉽지요. 그런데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말씀하시는데 정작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관해서는 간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뭘 구해야 할까요? 뭘 찾아야 할까요? 또 두드려야 할 문이 뭘까요? 이것을 바로 하려면 이 말씀 앞에 있는 말씀을 봐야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이런 말씀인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말 자체는 굉장히 쉬워서 구절 구절마다 보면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되지만 전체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정말 무엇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 말씀을 좀 잘 알려면 뒤부터 보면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진주 곧 거룩한 것을 개나 돼지같이 부정한 것에 주는 사람은 눈에 들보가 들어있는 사람과 같아서 자기 죄가 더 큼에도 불구하고 형제의 작은 죄를 크게 보고 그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잘못을 범하게 된다. 그러면 너희 형제도 너희가 한 것처럼 너희의 작은 죄를 크게 보며 섣불리 너희를 판단하고 함부로 정죄하게 될 것이다. 바로 이 말씀이에요. 이게 뭔가요? 내가 형제인 이를 죄인으로 정죄하고 형제 역시 나를 죄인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이 흩어진 가정을 콩가루 집안이라 하고 서로 다투는 군대를 당나라 부대라고 하는 것처럼 가정이든 일터든 교회든 내가 있는 그곳이 전부 콩가루가 되고 당나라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수가 많아도 힘이 세어도 심지어 무기가 강해도 별 도리 없습니다. 그저 자멸할 뿐입니다. 적과 싸우기 전에 이미 우리끼리 싸워서 파토나고 마는 거예요. 언제 이렇게 된다고요? 진주 곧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고 돼지 앞에 던지면, 곧 부정한 것에다가 하나님 주신 귀한 것을 써버리게 되면. 그러니 뭘 구해야 됩니까? 찾는 게, 찾아야 될 게 뭡니까? 귀한 것과 천한 것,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분해서 귀한 것을 귀한 데 쓰고 정한 것을 의로운 데 쓰는 지혜, 그것을 구해야 하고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구해야 할 것, 귀한 것과 천한 것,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분해내는 지혜입니다. 찾아야 할 것 역시 귀한 것을 귀한 데 쓰고 정한 것을 정한 데 쓰는 지혜입니다. 그러면 두드려야 할 문 역시 당연히 지혜의 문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구하면 그것이 주어질 것이다, 너희에게. 찾으면 그것을 찾아낼 것이다, 너희가. 두드리면 그 문이 열릴 것이다, 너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팔 절에서는 그것을 더 희망적으로 말합니다. 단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다 받는답니다. 구하면, 찾으면, 두드리면 뭐를요? 지혜를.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는 자마다, 찾는 자마다, 두드리는 자마다 다 받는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에서는 이것을 성령이라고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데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육 절 말씀에 따르면 성령이 하나님의 마음 깊은 곳까지 아시는 분, 영적인 일을 분별하게 하시는 분, 이렇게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맞는 말이에요. 지혜가 뭐라고요? 성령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받기를 구하고 찾으면, 하늘의 지혜 안에 거하기를 사모하면 누구나 받습니다. 성령을, 하늘의 지혜를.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전에는 똥 묻은 돌덩, 돌덩이로 같이 더럽고 천했던 내가 진주같이 귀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개나 돼지같이 부정한 삶, 곧 죄된 옛된 삶에 나 자신을 도로 던져넣지 않는 거예요. 이 개나 돼지 같은 부정한 옛 습관이 뭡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눈에 들보가 들어있어서 내 죄가 더 큼에도 불구하고 형제의 작은 죄를 더 크게 보면서 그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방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한 삶으로, 죄된 옛 삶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의로 형제를 판단하지 않는, 내 기준으로 되어 있는 나만의 줄자를 가지고 형제를 재어보는 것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특별히 성령 받기를 간구하면, 하늘의 지혜를 사모하며 구하면, 하늘의 지혜를 받아서 하늘의 것과 땅의 것을 분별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나 자신을 도로 더러운 데에 돌아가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 자신을 지킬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나는 세상 사람들처럼 내 죄가 더 크면서도 남의 죄를 더 크게 보고 정죄했었는데, 이제는 내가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큰 죄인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큰 죄인으로 여겨서 겸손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겸손으로 그들을 섬기고 거룩한 말과 거룩한 행실로 그들의 영혼을 살리는데 힘쓴다라는 거예요. 어떤가요, 이런 사람? 완전히 다른 관점으로 보는 사람입니다. 완전히 다른 목적을 가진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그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이거야말로 진정 거듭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인정하는 것만이 거듭난 것이 아니라 눈이 거듭나고 생각이 거듭나고 삶의 방향이 거듭나고 삶의 방법이 거듭나고 삶의 목적과 목표도 다 바뀌어진 사람, 그것이 진정 거듭난 사람인 거예요. 근데 그게 무엇으로 이루어진다고요? 기도하면. 무엇을 위해 기도하면? 성령을 위해 기도하면, 하늘의 지혜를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그런 사람이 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구하고 찾는 것, 그리고 두드리는 문, 과연 무엇입니까? 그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땅과 하늘의 주요 우리 아버지로 믿기 전과 같습니까? 여전히 세상의 복을 구해서 그것을 얻는 방법을 찾고 있고, 그래서 재물의 문, 인맥의 문, 투자의 문 열심히 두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달라져서 복은 이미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하고 우리가 구하는 것이 이제는 영혼 구원이라는 사명 완수입니까? 새로 거듭난 사람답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답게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나 자신을 헌신하는 삶을, 그런 새로운 목표, 새로운 방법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까? 그걸 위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릴 방법을 열심히 찾고 있고, 그래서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생명 살리는 지혜의 문을 열심히 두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는 기도가 그런 기도인가요? 아니면 세상 사람들처럼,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처럼, 심지어 정한수 떠다 놓고 열심히 빌어대는 사람들처럼 똑같은 그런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가요? 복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그것 하나로 충분하고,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은, 이제 내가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주님 나를 살려주셨듯이 나도 또한 내 형제를 살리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우리가 구하는 것이고, 그렇게 그것을 위해서 죽어가는 일을 살릴 방법을 찾는 것이 우리가 진정 찾는 것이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의 주시는 지혜를 기도로 구하고 있는가요? 그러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지혜의 문을 열어서 거룩한 하늘의 지혜를 받으면 비록 그 문 앞에 나 있는 길이 좁고 협착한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칠 장 일 절로부터 육 절 말씀, 그리고 오늘 말씀 이후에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좁은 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바로 이 말씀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하늘의 지혜를 얻어서 지혜의 문을 열고 그 좁은 문 길로 들어가게 되면 그 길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좁고 협착한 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길, 하나님이 주시는 새 소망과 새 사명을 가지고 영혼 구원을 위해서 찾고 구하고 두드리고 열심히 분투하며 나아가는 그 길, 결코 쉬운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땅 짚고 헤엄치는 것처럼 그렇게 만만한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당연하지요. 이미 나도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아서 사단의 먹이에서 벗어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역시 사단의 먹이인 사람들을 사단의 아가리에서 꺼내오는 일이기 때문에 사단이 어떻게 할 거예요? 당연히 나를 공격할 거예요. 예수 믿기 전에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그 사명을 위해서 살기 전에는 이미 내 아, 아, 사단의 아가리 속에 있었기 때문에 나를 건들지 않았겠지만, 이제는 내가 벗어나고 또 다른 이들을 벗어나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전보다 훨씬 더 거세게 달려들고 공격할 게 뻔한 거예요. 그러니 말씀 따라가는 길, 생명을 구원하려는 길, 좁고 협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신 것을 모르고 예수님께서 내 구세주이신 걸 모르는 세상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 자신이 거듭난 새 피조물이라는 것을 정말로 믿는다면 구해야 할 것과 찾아야 할 것과 두드려야 할 문도 거듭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괜찮아요. 세상적인 것 덜 구해도, 안 찾아도, 안 두드려도, 그저 주기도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용할 양식만 구해도 괜찮아요. 왜요? 아시잖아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우리 아버지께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필요를 따라 구하고 싶은 것을 구하고 찾고 싶은 것을 찾고 열리길 바라는 문을 두드리지 말고 그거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아버지께서 바라시는 영혼을 구원하는 하늘의 거룩한 지혜를 찾고 구하기를, 그 지혜의 문을 두드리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있는 이들을 치유하고 살리기를, 나아가 그 모든 제자된 사명을 감당하는 그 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더해주시는 그 풍족함, 그 감사와 기쁨과 평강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우리 인생의 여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할까요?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눈을 감고 가만히 스스로를 돌아보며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것, 구하는 것, 찾는 것, 문을 두드리는 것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무엇을 구하고 있고 무엇을 찾고 있고 어떤 문을 열심히 두드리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것처럼 세상의 복을, 세상의 만족을 구해서 그것을 얻기 위한 방법을 열심히 찾고 있고, 그래서 재물의 문, 인맥의 문, 투자의 문 열심히 두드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그건 옛날에 한 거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기 전에 한 거고 거듭난 뒤로는 우리 구하는 것도 찾는 것도 두드리는 문도 거듭났나요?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여전히 우리는 일용할 양식뿐만 아니라 그 밖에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여겨지는 것들 열심히 구하고 있고 찾고 있고 두드리고 있다면, 주님, 내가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 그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주 되심을 여전히 믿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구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라고 회개하며 함께 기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